MC 두 분 들어오세요.
그러니까 MC, MC 김
오늘부터 저는 PD가 아닙니다.
그런 거예요?
이게 MC로 공정한 우리 라인에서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왔어요 오늘 뭐 하는지.
출연자.
분위기가 뭐 할 것 같으세요?
뭐 요리 요리하겠네 뭐.
오늘은 요리, 요리.
멋진 아빠나 남편이 되기 위해서 집안일을 주로 뭘 하실까요?
요리 빼고는 다 해요. 청소, 빨래, 기타 등등.
요리를 아예 안 하시는 편.
그 요리라고 해봤자 뭐 아빠들 뻔한 거 있잖아. 뭐 햄 잘라서 볶음밥?
그죠?
애들은 또 그것만 해도 좋아하니까.
계란 후라이 해주고 뭐.
애들은 뭐 애들은 짜고 달고 하면은 다 좋아하더라고.
어, 네. 어머니 이제 시작해도 될까요 어머니?
그런 MC들을 위해서 사랑받는 남편 아빠 되기 프로젝트 무근본 토크쇼에 맞게 물을 활용한
아 우리 계속 마스크 쓰고 있어야 돼요. 아 답답한데.
어떻게 끼는 거야? 이걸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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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 어떻게 끼는 줄 알아? 어떻게 끼는 줄 알아?
어우 손만이가 잠깐만요.
그래서 셰프님한테 여쭤보죠. 좀 이따 다시 할게요.
유명한 셰프님 모셨는데요.
아 그래요?
아시다시피 네 명현지 셰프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유명한 셰프님. 아
난 지금 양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이거. 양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이거.
안 많아요. 안 많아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저는 한식을 요리하는 명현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반갑습니다.
아 근데 이렇게 딱딱하게 하시면 저희 이제 집에 갈 거예요.
네.
EBS에서 하던 것처럼 다 내려놓으셔야 돼요.
아, 예.
저희가 이거 촬영법을 몰라.
가지고 뒤집어서 하시는 분들도 많으셨어요. 빵이 이렇게 소리가 있고.
아우.
저는 이게 귀가 좀 뒤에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얼굴보다.
아우.
아.
네, 그래서 이게
귀 한번 보여주세요.
아니 진짜야. 어, 귀가 뒤에 있어. 그치 그치. 그래서 이게 얼굴이 큰 게 아니라고.
코 안 가시는 거예요? 입만 가시는 거예요?
네.
네, 침 안 튀기.
특별한 곳이잖아요, 우리.
대표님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. 여기 어디예요? 저희가
아, 여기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제 레스토랑 안에 스튜디오예요. 제가 이제 따로 요리도 연구하고 촬영도 하고 레스토랑 내에 조그맣게
피디 오프닝 이 정도면 되겠죠?
네. <laughs> 추가하는 그 재료들을 놔뒀어요.
네, 편하게 마시.
비조림에 이 닭발을 생각하셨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
닭발, 껍데기, 번데기 세 개를 아예 안 먹어요.
그거 갖고 요리하실 것 같은데.
제가 생기를
바로 요리 들어가면 되나요?
스피드 퀴즈를 해서 말과 몸으로 설명을 해서 명현지 셰프가 맞추는 거예요.
아 우리가 문제를 내고
네.
야, 우리 둘이 대결인 거네.
다른 사람이 했으면 하는 거를 지정.
아 내가 이기면 그럼 닭발로 하면 되는 거네.
아.
빨리 번데기.
영화 제목하고 배달 음식.
자 가위바위보 보 쳤네 보 보 쳤네.
제가 배달 음식을 하겠습니다.
아 영화 나 영화 굉장히
영화 좋아하시니까.
자, 준비 시작!
어 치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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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지요 꼭지요 그 치킨이 주제가 됐던 한국 영화 천만 넘었던 영화 맞아요 저기 교도소 안에서 애기
네? 극한 직업? 아, 아, 7번 방에 뭔데? 뭐지, 뭐지?
감옥.
7번 방에 선물! 보기 바꾸다 내가.
그 무서운 영화 되게 무서운 영화인데 주제인데 박도원 나와가지고
무서운 영화야?
둘리.
나홍진 감독 나홍진 감독 최근에 난리 났던 거 아이고 막
둘리, 둘리, 둘리.
어, 뭐지?
그
곡성! 야.
그 봉준호 감독 깐 깐 깐네 깐네 깐네
깐냐? 깐냐?
코로나.
깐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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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강호 나오고 벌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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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
나이키.
아, 알아요, 알아요.
이렇게 술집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
어, 뭐지, 뭐지?
탈춤, 탈춤.
아 이거 회야 안에도 있잖아요 회야 뭐 뭐 뭐
아우, 자, 송충이 아니
맞아 비싸다 어 맞아 맞아
네, 기생충! 어, 송충이 미쳤나?
그 이게 되게 그 뭐라 그러지 이거 이경영 이경영 나오고 정치 아 정우성 안 나오고
네네. 정우성 나오나요?
겨울왕국.
네, 끝!
몇, 몇, 몇 개 마셨지?
총 4개 맞추셨어요.
아, 네 개.
아, 아깝다.
그러면은 줘봐 내가 할게 내가
네, 뒤로 가시면 돼요.
배달 음식?
시작!
아, 프라이드 치킨 말고?
후라이치킨 말고?
무슨 치킨?
바사삭 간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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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킨 간장 치킨
두 가지. 우리, 우리 배달할 때 프라이드 치킨 말고?
가자마.
아니, 이거 브랜드가 아니에요. 음식 이름.
비비
음식 이름?
네 글자.
찐떡?
BBQ BBQ BBQ
찐떡? 아닌데.
아니, 프라이드 치킨 말고.
어, 닭강정.
닭강정 닭강정
네 프라이드 치킨은
그랬다고 얘기했어.
빨간 소스. 야, 이건
후라이드만.
닭강정 닭강정
프라이드 말고 프라이드 반, 뭐 반 하잖아.
야, 양념치킨.
그래, 그렇지.
아,
이건 뭐. 어.
아니 그, 아, 뭐야, 뭐야.
근데 이건 안 되는데
자, 정준하.
정준하?
정준하 무한도전 무한도전 박명수
음식, 음식, 음식.
준하 오빠?
무한도전에서 싸운 거.
통만 손만두
김치전!
김치전.
아, 김.
아, 중국 음식.
음식 짜장면?
꿔바로
짬뽕?
네, 그 매운 매운 찌개 같은 막 잡채
꿔바로 꿔바로 마라탕
마라탕!
마라탕
마라탕!
어, 내가 말해버렸어 내가 말해
정답.
아, 못 들었어요.
대표님, 사운드 밀. 아, 돼지.
족발.
족발.
아 너무 쉽다 문제
하나만 더, 하나만, 하나만 더, 하나만 더. 어, 어, 그 김부선 아줌마.
이거 저긴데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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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
어? 누구야?
아 이거 아닌데.
저기 저기 저기
누구야, 누가?
빨간 그, 그 한국 분- 분식 음식 대명사.
빨간
떡볶이 말고.
오케이.
떡볶이 말고
떡볶이야? 순대?
떡볶이, 떡볶이. 너 말하면 된거 아니에요?
네, 말하면 돼요.
마- 아, 미국 빈대떡.
너무 쉽다 이거
피자!
그치? 어, 내장.
네, 끝!
내장?
아니 이거 문제가 너무 쉬웠어.
아니, 양념치킨을 왜 모르시는 거야?
뭐 아무거나 갖다 막, 막 얘기.
방송 짬밥이 지금 10년이 넘으셔?
짬밥이랑 스피드 퀴즈랑. 아니, 근데 뒤에서 방해를 너무 하시니까. 깐냐?
코로나. 우리, 우리 층, 8층. 겨울왕국.
그 결과로 6대 4로.
감사합니다. 아.
네, 그러면 먼저 대표님이 토핑을 뭘 넣었으면 좋겠는지 한번.
닭발을 싫어하시니까 그죠?
그렇지.
이거는 진행을 못 하실 것 같아 대표 닭발.
닭발 이거 본 것도 처음이야. 그래, 난 번데기 할게, 그럼.
아 그래서 지금 대표님 건데 저는 닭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
아, 진짜요?
아, 진짜?
아 못 먹어도 뭐 재밌게 한번 먹어보죠 뭐. 최초의 닭발 무조.
근데 닭발은 되게 이게 자꾸 코에 원래 코에 붙는 게 정상이야 이게.
음.
이게 코를 숨을 이게 말을 하면 할수록 이게 코에 붙어가지고 이게 낫지
흔들어주세요. 번데기 한번 흔들어 주시고 아니 왜 뻔? 안 되고 있는
아니 근데 이 발이 진짜 귀여워요. 대표님 한번 보세요. 그죠?